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인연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날씨가 제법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비가 오고 난 이후라서 그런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 대표는 8시, 저녁 8시가 지금 지난 시간인데요. 뒤에 차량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많이 찾아주시는 G90 검정색 차량인데요. 실주행거리 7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옵션이 많은 프레스티지 차량, 완전 무사고 무침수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인데 5천만원 중반보다 조금 상회하는 가격으로 안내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신차 가격 무려 1억 2천만원 상당하는 차량인데 유 대표가 저렴하게 안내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순수 개인 자가용에 사고 이력도 없는 좋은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이번 차량 유 대표가 보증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유 대표는 양심적인 거래, 합리적인 가격, 선택하실 수 있는 가격, 저렴한 가격 약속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멋진 차량 G90 바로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90 2019년형의 차량이고요. 판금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름표는 07수의 8977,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고 있는 실차주 실매물 약속드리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 정말 흔치 않은데요. 해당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이고 사고 이력까지 없는 차량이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본네트 돌 튀은 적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개인 용도의 차량이라 그런지 많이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제네시스 엠블럼 멋지게 앞쪽에 위치하고 있고, 앞쪽엔 around view 모니터와 제네시스 스마트 센서 패키지, 레이더 센서 패키지라고 하는데요. 앞쪽에 레이더 반사판이 있고 위쪽에서 차선 감지 기능까지 가능한 레이더 센서 팩입니다. 차선을 변경하지 않고 주행하다가 나도 모르게 차선을 넘어갈 때 내 차선으로 자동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으니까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라이트 클리어 상태 한번 볼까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 대부분 뿌연 차들이 많은데요. 주행거리가 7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라서 상당히 클리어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판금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사고 이력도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단차 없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전방에 감지기 있고요. 아래쪽으로 몰딩, 에어 덕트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몰딩이 있습니다. 자, 마름모꼴의 crest 크롬 그릴이 제네시스 룩을 완성시키는 crest 그릴 적용되어져 있고요. G90 라인서부터 제네시스 신형 바디 모든 차량들의 패밀리 룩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crest 그릴 룩 자체가 패밀리 룩의 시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클리어 상태 매우 좋은 LED 4점식 시인성 좋고 멀리 밝게 비춰주는 조사각도 좋은 세레머니, 라이트 세레머니까지 멋지게 가능한 LED 라이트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휠 보시겠습니다. 휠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 없는 깨끗한 휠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휠은 4짝 모두 유 대표가 입고하고 복원했기 때문에 모두 스크래치 없다고 생각하고요. 복원 비용은 대략 5, 60만원 가까이 하는데 직접 매입 후 복원을 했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60% 가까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 독립적으로 전자 서스펜션이 바퀴 4쪽 모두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승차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외관은 반짝반짝함, 광택과 코팅 작업을 마쳤기 때문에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제 피부색이 비출 정도, 제 피부색이 비추죠? 비출 정도로 깔끔한 외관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문콕 없이 외관 상태 정말 멋집니다. 뒤쪽 휠 보시게 되더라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휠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한 60, 70%, 60% 이상 70% 미만 가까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후년 정도에나 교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관은 정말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G90만의 캐릭터 라인이 정말 멋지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뒤쪽에 가장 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가장 큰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멋지고 빵빵하고 큰 모습, 뒤쪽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만의 특징이 있죠. 뒤 테일 램프를 보시게 되면 길쭉하게 라인으로 브레이크 등이 점멸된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에는 두 줄로 상당히 큼지막하게 두 줄로 나오고 있어서 존재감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중앙 부분에 제네시스 레터링이 들어가져 있고요. G90 레터링과 H트랙 5.0이라는 레터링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crest 그릴과 같이 마름모꼴의 오각형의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 패밀리 룩을 완성시키기 위한 디자인인 것 같고요. 크롬 그릴이 반사경과 함께 위치하고 있습니다. 8977 직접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5.0 타우 엔진, 세계 10대 엔진이 장착되어져 있어서 마지막 자연흡기 엔진이 장착되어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승차감 좋고 출력 좋은 5.0 타우 엔진 한번 맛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능형 사륜구동은 당연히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보시면 상당히 깨끗하고 널찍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와 반사경 모두 깔끔하게 삼각대 모두 있고요. 장 볼 때 쓰시는 후크걸이 10km까지 가능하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레스티지만의 특징, 메탈 슬레이트 적용되어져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뒤쪽에서 반대편으로 옮겨가 보시게 되면 단차, 판금 교환 없는 단차 없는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뒤엔다와 뒷범퍼 사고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상당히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서부터 앞쪽도 판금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매우 깨끗합니다. 뒤쪽 휠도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 없이 관리 잘 되어진 휠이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반대편과 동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문을 여닫는 기능 ghost door closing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문을 살짝만 닫아도 당겨주는 ghost door closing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대부분 억대 이상 되는 고가 차량에만 들어가져 있는데요. G90 5.0 프레스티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G90 보고 계신데 옵션이 정말 좋습니다. 5.0 프레스티지 하면 내구성 강한 V8 타우 엔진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타우 엔진 들어가 있어서 연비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3.8 프레스티지와 연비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세금 차이도 크지 않습니다. 가성비 좋은 감가율 높은 5.0 프레스티지라서 여러분들께서 신차가 1억 2천만 원 상당의 차량인데 50% 이상 감가됐습니다. 7만 킬로밖에 주행되지 않은 차량이라서 신차 보증도 5년에 12만 킬로까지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내구성 강한 타우 엔진 들어가 있다는 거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자, 멋진 차량, 외관 하자 잡을 곳 없는 차량이었고요. 자, 실내가 깨끗해야 되는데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손잡이 부분 먼저 보시게 되면 깔끔한 상태 확인이 되실 거고요. 가죽 재질로 감싸 있는 부분, 프레스티지만의 특징이죠. 고급스러움을 표현할 수 있는 가죽 재질로 감싸 있습니다. 상단 부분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깔끔한 부분 확인하시고요. 보시게 되면 무광 느낌의 원목 리얼 우드입니다. 무광 느낌의 원목 리얼 우드 적용되어져 있고, 아래쪽 보시게 되면 ambient light 들어가져 있습니다. 7가지 색깔로 바꿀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멋진 색상으로 디자인하셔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DVD 플레이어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요거 잘 모르셔서 이용 못 하시는 분 계신데 DVD 플레이어 들어가져 있습니다. 시트 보시게 되면 주름 하나 없는 상태 확인하시고요. 마른 목골 나파 가죽 소재가 적용되어져 있고 엠보싱이 그대로 살아있고 촉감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청결도는 정말 좋은 차량이고 유 대표가 보증해 드릴 수 있는 청결도의 차량이니까 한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보시게 되면 펄감도 반짝반짝 아주 예술적으로 반짝반짝하고 예쁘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뒤쪽 유리를 내려보시게 되면, 자, 유리 잠깐 멈추고 두 겹이죠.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가 되어져 있고 틴팅 글라스, 밖에서 내부가 잘 보이지 않는 틴팅 글라스 적용되어져 있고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를 이렇게 올려보면 원터치로 올라가고요. 앞쪽을 한 번 더 눌러보면 자동으로 커튼이 가려지고 있습니다. 개인의 프라이버시까지 지켜줄 수 있는 자동으로 올라가는 커튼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조수석에서 반대편 유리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 유리까지 커튼까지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멋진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 뒤쪽 좌석 보십시오. 여러분, 말이 필요 없습니다. 차량의 관리 상태도 정말 좋지만 옵션과 이런 시트 주름이 없는 상태, 승차하지 않은 듯한 느낌의 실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 대표가 자신 있게 힘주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내부가 청결해서입니다. 아버님 어머님들께서 많이 찾아주시는 5인승의 시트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운데 공간이 트어져 있기 때문에 5명이서 운행을 하실 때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날씨 조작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날씨 조작도 가능하고 공조기 버튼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도 찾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누워서 가는 시트, Rest 기능이 있는 시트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5인승 같은 경우 많이 찾아주시는데 매물이 없어서 못 팔고 있습니다. 5인승, 귀한 5인승의 시트라는 거, 사업용, 개인용으로 좋은 시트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놀러 가실 때, 여행 가실 때 아이들의 영화 틀어줄 수도 있고, 어머님 아버님들 편안하게 음악 틀어주시면서 누워서 갈 수 있는 rest 기능까지 있는 시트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지고 유 대표가 좋아하는 옵션 중에 하나인데요. 뒤쪽 보시게 되면 뒤쪽 정말 멋진 옵션 들어가져 있으니까 유 대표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청결도 높은, 청결도 하면 청결도, 옵션 하면 옵션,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G90 5.0 프레스티지 신차가 1억 2천만 원 상당하는 차량인데요. 컨디션 보십시오 여러분. 시트 컨디션, 비닐도 그대로 있습니다. 아직도 비닐도 제거되지 않은 상태로 운행이 얼마 되지 않은 듯한 정말 청결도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조수석에도 누워서 갈 수 있는 시트 들어가져 있고, 원래 열선 시트만 이렇게 있는데요. 열선 시트만 있는데 통풍 시트까지 추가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LCD 창이 있어서 온도 조절하는 걸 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파워 버튼이 양쪽으로 있고, 그리고 DIS 버튼과 그리고 볼륨 조절 버튼, 여러 가지 채널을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돌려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검색 기능도 가능하시고요. 뒷좌석과 앞좌석이 독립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독립적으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보시게 되면 walk-in 시트도 있고, 자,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있습니다. 원격 시동 가능한, 추울 때 미리 시동 걸어놓는 가능한 기능도 들어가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A pillar, B pillar, C pillar, A pillar, B pillar, C pillar 스웨드 재질로 모두 마감이 되어져 있고, 루프 또한 스웨드 재질로 방음에 신경 쓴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흡연 차량이라는 거 유 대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디 하나 옵션 빠진 거 없는 최고급의 차량이라는 거 유 대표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후석도 보시게 되면 공조기 송풍구가 측면에 있고요. 뒤쪽에도 메모리 시트가 양쪽으로 들어가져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빠진 옵션 전혀 없는 5.0 프레스티지 5인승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대한민국 최고급 럭셔리 세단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에서 앞쪽을 가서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있는 차량이고, 자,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 있는 차량이고요. 보험료 할인 혜택 받으셔야 되는데, 보험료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는 후측방 경보장치, 차선 이탈 경보장치 여러분들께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ambient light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핸들 보시죠 여러분. 깔끔한 핸들 상태.
깔끔한 핸들 상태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레이더 센스팩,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 가장 많이 선호하는 기능인데 탑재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를 타보겠습니다. 실내를 타서 보시게 되면, 자, 정확한 적산거리 75,847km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G90만의 특징 있죠? side view 모니터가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EQ900에서는 방향을 바꿀 때 이렇게 나오지가 않는데요. G90에서는 이렇게 화면이 계기판에 나오는 side view 모니터 들어가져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위쪽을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차간 거리 조절까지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터치로 가능한 내비게이션 업그레이드 됐죠? 이렇게 터치로 가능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설정, drive select까지 가능한 설정, 공조장치, valet 모드, 미디어 DMB까지 가능한 모든 기능이 가능한 멋진 터치 스크린이 되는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후진을 넣게 되면 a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아주 똑똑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알루미늄으로 코팅된 그리고 버튼들 깨끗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손상 없이 깨끗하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 오토 홀드와 drive select 있는 차량입니다. 가죽 노브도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고요. 열선 시트 3단, 통풍 시트 3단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겨울철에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부, 외부 정말 깨끗한 차량인데 이번 차량 여러분들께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1억 2천만 원 상당하는 차량이고요. 무엇보다 주행거리가 7만 킬로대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 보증 아주 넉넉히 남은 차량입니다. 잔고장 없기로 유명한 5.0 타우 엔진 들어가 있고요. 보증 많이 남은 차량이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엔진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엔진 소리 정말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 해당 차량의 특징은 누구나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5인승의 차량이라는 게 특징입니다. 여러분들께서 5인승 차량 많이 귀한데요. 이번 차량 5인승 차량 정말 상태 좋으니까 유 대표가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자동차 외관 하자 잡을 곳 없이 정말 깨끗하고요. 타이어 교환도 할 필요 없이 타이어 상태도 괜찮고 내부 상태는 2만 3만 킬로짜리 차량이랑 비교하셔도 거짓 없이 깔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옵션이 많은 5.0 프레스티지 정말 저렴하게 5천만 원 중반을 조금 상회하는 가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유 대표 나왔습니다. 뒤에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귀한 5인승의 차량입니다. 판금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사고 이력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뒤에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개인 자가용의 차량이고 귀한 5인승 바디 차량이니까 가정용으로도 쓰시기 좋으시고 사업용으로 쓰시기도 좋습니다. 내구성 강한 타우 엔진이라서 3년, 5년, 10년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신차 보증이 5년에 12만 킬로까지 되는 차량이니까 일반 부품 포함해서 보증이 되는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국 어디에서든 비대면 탁송거래 가능하시니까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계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에 차량 가격 궁금하시죠? 자, 유 대표가 저렴한 가격으로 오늘 특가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은 5,650만원. 5,650만원 전국 최저가로 안내해 드렸고요. 저렴하게 안내해 드려다 보니까 조기 판매될 수가 있는데요. 판매된 이후의 영상을 보신다면 뒤에 차량과 같은 스펙, 비슷한 스펙에는 지금 제가 제시해드린 가격 수준으로 전국 어디에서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신 있는 가격, 합리적인 가격 말씀드렸다고 약속드리고요. 공정한 거래 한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소중한인연만들기 유대표 뒤에 차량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저도 오늘 월드컵 가나전이니까 가서 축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중한인연만들기 유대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겨울철 다가오니까 건강관리 잘하세요. 그리고 모자 많이 쓰시고 다니시고요. 고맙습니다.